이스라엘이 현지 시간 19일 새벽 미사일들을 발사해 이란의 한 장소를 타격했다고 미국 ABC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 당국자는 이스라엘이 이란에 대한 보복에 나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란이 지난 13일 밤부터 이튿날 새벽까지 미사일과 무인기를 동원해 이스라엘 본토 공격을 감행한 지 6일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이스파한 북서쪽 가흐자베레스탄에서도 폭발음이 들렸다고 보도하기도 했는데 이와 관련하여 이란 당국자는 이스파한에서 방공망을 가동해서 세네 대의 비행물체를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때 이란 영공을 지나는 다수의 항공편들이 경로를 긴급 변경하기도 했지만 이란 당국은 일부 공항에 내렸던 비행 제한을 해제했습니다. 이란은 시리아 내 자국 영사관이 폭격을 받아서 이란 혁명수비대 장성 등 다수의 사망자가 발생하자 이에 대해 보복에 나선 바 있습니다. 재보복 의사를 밝힌 이스라엘이 전면전을 유발하지 않는 정도의 고통스러운 보복에 나설 것이란 전망도 나왔지만 결국 이란 본토 공격이 이뤄졌습니다.